안녕하세요. 저는 아름다운 가게 강원본부 허지수 감사라고 합니다. 이렇게 쾌히 어, 재단법인 한국여성수련원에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름다운 가게는 음, 물품의 재순환과 재활용을 통해서 생태적이고 또 친환경적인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연과 사람 또 환경이 또 하나라는 믿음 안에서 저희가 이제 서로를 책임지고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한국여성수련원에서 참여해 주셔서 나눔과 순환의 되살림 운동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 물품을 소중히 저희가 잘 행사를 해서 이 수익금으로 어, 미혼모 그 가정에 생필품을 지원할 수 있는 기금으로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한국여성수련원이 그 지역을 지원하고 또 나눔의 문화가 잘 정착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한국여성수련원이 이렇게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 아름다운 하루를 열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어, 우리 미혼모들에게 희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멋진 일들이 또 생겨날 거라는 생각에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